당신은 신성한 힘의 복과 보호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걱정을 내려놓고 원하는 것들이 이미 당신에게로 다가오고 있음을 믿어보세요. 우주는 이미 당신에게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삶의 큰 변화가 곧 찾아올 것이며 당신은 자신의 생활 방식에서 큰 개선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풍요와 번영이 당신에게로 다가오고 있음을 느껴보세요. 이 변화는 바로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당신의 영혼이 꿈꾸던 최고의 삶, 당신의 소울메이트와의 삶이 곧 시작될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연결이며 아름다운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당신의 믿음과 인내는 결실을 맺을 것입니다. 당신은 항상 과정과 시기를 신뢰했으니 사랑을 받아 마땅합니다. 빛과 밝은 미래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삶, 당신이 함께하고 싶은 삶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멋진 시간을 감사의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세요. 우주는 항상 당신과 함께하며 삶의 모든 단계에서 당신을 인도합니다. 당신은 세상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기에 앞으로 다가올 모든 아름다운 순간들을 마음껏 누릴 자격이 충분합니다. 나는 신성한 힘의 복과 보호를 받으며 살아가고 있음을 인식한다. 나는 걱정을 내려놓는다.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미 나에게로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믿는다. 나는 내 삶에 큰 변화가 곧 찾아올 것임을 느낀다. 나는 내 생활 방식에서 큰 개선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나는 풍요와 번영이 나에게로 다가오고 있음을 느낀다. 이 변화는 바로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이다. 내 영혼이 꿈꾸던 최고의 삶, 내 소울메이트와의 삶이 곧 시작될 것이다. 이것은 영적인 연결이며 아름다운 결과로 이어질 것이다. 나의 믿음과 인내는 결실을 맺을 것이다. 나는 항상 과정과 시기를 신뢰했으니 사랑을 받아 마땅하다. 빛과 밝은 미래가 나를 기다리고 있다. 내가 원하는 사람, 내가 함께하고 싶은 삶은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이 멋진 시간을 감사의 마음으로 받아들인다. 나는 자신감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간다. 나는 우주가 나와 함께하고 있으며 삶의 모든 단계에서 나를 인도하고 있음을 안다. 나는 세상에 좋은 영향을 끼치고 있기에 앞으로 다가올 모든 좋은 순간들을 마음껏 누릴 자격이 충분하다.